네, 안녕하세요. Jyedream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. 제가 영상 촬영을 시작한 지 백오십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비도 오는데 저는 안산에 미팅을 다녀왔고요. 이제 집에 오니까 좀 한시름 놓게 되면서 잠깐 쉬다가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, 너와 함께라면 인생도 여행이다. 나태주 시인님의 시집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. 가끔 이렇게 한 번에 랜덤으로 펼쳐서 나오는 시를 읽는 걸 좋아하는데요. 오늘은 백구십팔 페이지에 있는 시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은 나무에게 말을 걸다입니다. 우리가 과연 만나기나 했던 것일까? 서로가 사랑한다고 믿었던 때가 있었다. 서로가 서로를 아주 잘 알고 있다고 믿었던 때가 있었다. 가진 것을 모두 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던 시절도 있었다. 바람도 없는데 보일 듯 말 듯 나무가 몸을 비튼다. 와, 시가 엄청나네요. 하나 더 읽으려고 합니다. 그 바로 옆에 있는 봄이라는 시고요. 바로 읽어보겠습니다. 봄이란 것이 과연 있기나 한 것일까? 아직은 겨울이지 싶을 때 봄이고 아직은 봄이겠지 싶을 때 여름인 봄. 너무나 힘들게 더디게 왔다가 너무나 빠르게 허망하게 가버리는 봄. 우리네 인생에도 봄이란 것이 있었을까? 아, 여기 페이지는 너무 감성적이어서 이 시인님의 외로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소설도 좋고 자기계발서도 좋고 다 좋지만 이런 시를 가끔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럼 오늘은 차분한 감성으로 긍정확언을 해보겠습니다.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뤘다. 나는 성장하고 있다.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. 나는 용기 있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. 나는 긍정의 왕이다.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행동하는 자이다. 나는 한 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. 감사합니다.